현재 이혼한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정신 차리고 생각해보니 여자친구는 이혼은 했지만 남편과 동거하고 있습니다. 그때 저와 만남을 시작했었는데요. 저는 관계중독인 것 같은데 맞나요? 그리고 저를 만나기 전에 그 남편이란 사람이 외도 및 도박 등을 수없이 해왔다고 합니다. 제 여자친구는 외상 트라우마와 관계중독이 동시에 갖고 있는 것일까요? 다른 여자가 저에게 웃어주기만 해도 나를 좋아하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것도 관계중독의 증상 중에 하나일까요? 라고 이렇게 문의하셨습니다. 자, 일단 이혼한 여자친구, 즉 내 상태가 미혼이든 유부남이든 그 다음에 뭐 사별이든 이혼했든 상관없습니다. 남자면 됩니다. 자, 이혼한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혼한 여자친구가 이혼하기 전에 전 남편의 외도를 하고 도박을 하고 뭘 했다. 이유여하를 막론하고 외상 트라우마의 고통을 느꼈겠죠. 외상 트라우마를 갖고 있다가 도저히 견딜 수 없어. 남편에 의해서 견딜 수가 없었던, 본인 자신이 견딜 수가 없었던 외상 트라우마가 매우 악화된 상태로 해서 이혼을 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외상 트라우마를 가진 채 이혼을 한 거예요. 악화돼서 이혼을 한 거예요. <clears throat> 남편 외도가 발생이 됐을 때 아내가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되는 원리랑 같습니다. 그래서 외상 트라우마를 발생됐는데 자기를 치료할 생각을 안 하고 이혼을 해서 조금 편안해집니다. 그런데 외상 트라우마는 악화된다는 게 문제가 생긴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내가 살아가면서 그 여자친구가 살아가다 보니까 이제 남자친구를 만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남자친구를 만났더니 그 남자친구가 정상적인 사람은 절대 못 만납니다. 또한 정상 심리를 갖고 있다 손 치더라도 무조건 파괴시켜버립니다. 왜? 외상 트라우마를 갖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도 내가 이미 그 전에 관계 중독이 이미 발생이 된 상태였어. 그러면 외상 트라우마를 갖고 있는 여자는 내 눈에 쏙 들어옵니다. 내 눈에. 왜? 반응이 장난 아니거든요. 매우 강력한 반응. 그냥 빙긋 웃는 거 하나, 그냥 목소리 하나에도 반응을, 반응으로 느껴지게 되면은 미칩니다. 그래서 외상 트라우마를 갖고 있는 이혼한 여자친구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급격하게 발달함. 왜? 내가 관계 중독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설령 내가 관계 중독이 아니든 내가 관계 중독이든 관계없이 무조건 중증 심리장애인 관계 중독이 빠르게 발생을 하고 빠르게 악화됩니다. 왜? 상대 여자친구가 외상 트라우마를 갖고 있는 여자거든요. 외상 트라우마를 갖고 있는 여자는 만나는 남자들은 무조건 다 관계중독으로 만들던가 관계중독인 남자들한테 초계와 같이 반응을 해주면서 관계중독인 남자들을 빠르게 무너뜨립니다. 그래서 외상 트라우마를 갖고 있는 여자가 세상에서 <laughs> 제일 무서운 여자입니다. 그래서 이혼한 여자친구 이렇게 진행을 한다 그러면 중증 심리장애 관계중독 차원이 아니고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된 상태에서 매우 빠르게 악화되면서 위중증 심리장애, 즉 최악의 중증 심리장애가 발생돼서 악화돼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외상 트라우마와 관계중독이 동시에 발생된 게 아니라 외상 트라우마가 최악의 관계중독이 십 년, 이십 년 진행된 것만큼이나 악화되는 상태로 지금 전환하고 있는 겁니다. 그 여자친구는. 그러다 보니까 만남을 시작하려는 남편과 이제 지금 현재 동거를 하고 있다. 이혼을 했는데도 동거를 하고 있어요. 음. 이제 남자가 이제 여러 명 이제 거느리는 거죠. 얼마나 많이 악화되고 있겠어요. 그래서 스스로는 아, 내가 관계중독인 것 같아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데 당연히 관계중독입니다. 그러나 일반적인 관계중독, 남자의 관계중독이 아닙니다. 왜? 외상 트라우마를 갖고 있는 바로 이혼한 여자친구, 예상 트라우마, 거기에다 또 지금 전남편과 동거를까지 하고 있다. 외상 트라우마가 최악으로 지금 전환되어 있는, 결국은 어떻게 보면은 아내 외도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뭔 얘기냐면, 아, 여자친구는 외상 트라우마에서 최악의 중증 심리장애인 히스테리 증세로 넘어가는, 정신병 증세로 넘어가는 그 과정에서 악화돼가고 있는 중이라고 보시면 되고, 본인 당사자에게는 중증 심리장애 관계 중독이 매우 빠르게 악화돼가고 있는 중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내가 이렇게 그 관계 중독에 관련된 게 악화돼 가다 보니까 지나가는 여자, 어느 여자가 나한테 조금이라도 미소를 짓는다든가 웃어주면은 그 여자가 나도 모르게 막 움직입니다. 왜? 관계 중독이 그만큼 악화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매우 조심해야 되는 거는 혹시 직장 생활을 한다든가 또는 아, 일반 생활을 이렇게 진행을 해 나갈 때 상대가 지나가면서 내가 웃지 않았는데 내가 웃는다고 생각이 들어가잖아요. 그럼 나도 모르게 막 만집니다. 이게 성추행이거든요. 잘못하면 성폭력까지 갑니다. 성범죄가 발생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그래서 다른 여자가 나한테 웃어준다고 해서 나를 좋아하나라는 생각이 들어가는 게 당연합니다. 중증 심리장애 관계중독이 악화되면 악화될수록 그게 점점 커집니다. 그래서 안 웃어주고 그냥 무표정했는데도 나한테 웃어주는 것처럼 느껴지면은 그게 매우 심각해지거든요. 그렇게 되다 보면은 성범죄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다른 건 생각하지 마시고 이유 여러 막론하고 지금 본인이 매우 악화돼 가고 있는 중이니까, 악화돼 가고 있는 중이니까 내, 나의 중증 심리장애 관계 중독이 지금 너무 빨리 아, 악화돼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빨리 치료해서 회복하셔야 됩니다. 어떤 방법으로도 회복 안 됩니다. 더 빨리 악화됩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본인 인생만 파멸로 갈 뿐입니다. 또 한 가지는 이혼한 여자친구는 본인의 인연이 아닙니다. 이게 매우 중요한 거예요. 나를 엄청나게 악화시키는 하나의 원인일 뿐입니다. 그러다가 만약에 동거하고 있는 전 남편이 알게 되거나 또는 문제가 발생을 했다. 그날 내 인생 파멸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꼭 명심하시고 지금 나의 관계 중독이 매우 빠르게 악화돼 가면서 내 인생이 파멸돼 가고 있다는 거, 요거를 꼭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유야를 막론하고 즉시 더 악화시키지 마시고 자신의 관계 중독부터 치료를 하세요. 그리고 그렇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이혼한 여자친구랑 정리를 하고 내가 전 진정으로 행복하게 살아가는 길로 전환을 하셔야 됩니다. 그 어떤 방법으로도 무조건 관계 중독이 악화될 뿐입니다. 이 점을 꼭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